훅 내려갔어요. 제가 캐나다로 가고 나서 훅 내려갔어요. 뭔가 어, 한국에 있는 친구들도 보고 싶고 초등학교 때 친구들도 보고 싶고 그리고 친척들도 보고 싶고 영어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힘들다가 자, 갑자기 훅 올라갔네요. 무슨 일이 생겼지? Shana gets an acceptance from the university of her dream. Shana gets an acceptance. Acceptance 뭐예요? Acceptance 뭐예요? 아, 축하해요 <laughs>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University of her Dream, 그녀가 꿈꾸던 대학에서 입학 통지서를 받은 거죠. 네, 맞아요. 대학으로부터 허락을 하셨는데 맞아요. 그래서 가고 싶었던 대학에 입학을 했어요. 제가 다녔던 학교예요. 제가 찍은 사진인데 저는 이제 제가 가고 싶었던 학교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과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일 순위로 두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합격 통보를 받은 거여서 너무 기뻤어요. 어, 제가 가고 싶었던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집에서 가족들이 살고 있는 집에서 적당히 떨어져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 지금 대, 어, 중학생, 고등학생분들이신 분들 계세요? 원일님이 딱 맞춰주셨어요. 자취? <laughs> 저는 가족들하고 적당히 <laughs> 거리를 유지해서 이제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엄마하고 같이 있으니까 엄마가 막 공부하라 그러고 엄마가 뭐 얘기하면 잔소리 같이 느껴지고 그때 그렇잖아요. 사춘기 때는. 그래서 대학 가면 내가 집에서 조금 멀어 떨어진 곳을 가야지 <laughs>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그 학교에 갈 수 있게, 그게 이제 그것 때문만이 아니었지만 다른 이유도 있었지만 어, 그 학교에 갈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두 시간 거리였거든요. 고속버스를 타고 이제 두 시간 거리에 있는 학교였었는데 그래서 어, 대학교 붙었을 때 되게 기뻤었던 음, 기억이 있어요. University of Western Ontario라고 제가 다녔었던 학교예요. 어, 그런데 갑자기 그래프가 또 훅 떨어졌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보시면은 어, 별로 좋지 않다고 느꼈었던 것 같은 그런 기억인데, 자, 뭐라 그래요? Shauna struggles with her studies. Shauna struggles with her studies. 여러분들 struggle 무슨 뜻이에요? Struggle. 음, 뭔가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뭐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어요? Struggles with 써주시고 뒤에 보면 her studies, 그녀의 study 같은 경우에 우리가 동사로 공부하다라도 라고 쓰지, 쓸 때도 있지만 studies 이렇게 명사로 쓸 경우에는 학업 이라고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녀가 그녀의 학업으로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공부 극혐 이렇게 <laughs> 써주시고 그녀의 공부와 투쟁했다, 그녀의 공부와 싸웠다 라고 했는데 struggle with 하면은 뭐뭐뭐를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가 제가 사실 원하는 대학교였고 원하는 과였는데도 잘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찍은 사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강의실 사진이고요. 제가 공부하면서 찍었던 사진인데 사실 공부 진짜 열심히 하는 애들은 이런 사진 안 찍잖아요. 그쵸? 공부 집중해서 하잖아요. <laughs> 공부 안 하는 애들이 세팅 다 해놓고 이렇게 <laughs> 사진 찍죠. 그래서 공부를 잘 안 하는 건 아니었었지만 조금 들어갔는데 저하고 잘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의과를 들어갔었는데 저는 딱히 뭐 의사가 정말 되고 싶은 것도 아니었고 뭐 치대에 들어가야 되겠다 뭐 이런 것도 아니었고 그냥 멋있을 것 같아서 우리가 고등학교 때 진로를 선택할 때는 멋있어 보일 수 있을 것 같은 거 이런 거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막상 대학교에 들어가면 어, 현실적인 것들을 좀 고려하다 보니까 어, 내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르네. 너무 내가 어린 시선으로 생각을 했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돼요. 그래서 저도 들어가서는 어, 내가 진짜 이걸 할 수 있을까? 내가 그럴 능력이 있을까? 이렇게 공부하려고 세팅해놓고 사진 찍으면서 <laughs> 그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친구들은 뭐 의대도 들어가고 치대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잘 풀린 친구들이 많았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뭔가 진짜 즐길 수 있는 걸 하고 싶다. 제가 이제 대학교 때는 책상 앞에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젊은데 활동적인 거, 내가 진짜 활동적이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저는 이제 활발한 성격이거든요. 좀 그런 게 없을까? 나하고 맞는 게 없을까? 라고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물어봐요. 너 그래서 대학 졸업했는데 뭐 할 거니? 음, 아직 미정이에요. 이런 얘기할 때 되게 기분 별로 안 좋죠. 너 그래서 뭐 할 거야? 어, 아직 미정입니다. 우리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미정. 어, not decided. 맞아요. 그렇게 표현해 주셔도 되고 헉, 원일님이 맞추셨어요. 자, 아직 미정이다. Up in the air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up in the air 하면은 up, 위고요. In the air, 공기 중에. 공기 중에 있다. 그래서 이제 뭐 붕 떠 있다 이런 뜻도 되겠죠. 뭔가 이제 음, 자리를 못 잡은 거예요. 자리를 못 잡고 up in the air, it's up in the air 하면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라는 뜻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Up in the air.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Up in the air. 그래서 up 위에 있는 거고요. In the air 하면 공기 중에 있다. 그래서 붕 떠 있다. 뭔가 정해지지 않았다. 자리 잡지 않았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It is up in the air. 네, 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문장 속에 우리가 어떻게 적용시켜서 얘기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제시카와 케일리의 대화고요. 자, 제시카가 뭐라 그래요? So, you still don't know if you can visit California next month? So, you still don't know? 아직도 모르니? If절 나왔죠? If you can visit California. 네가 캘리포니아를 갈 수 있을 것인지 아직도 모르니? Next month, 다음 달에. 그래서 다음 달에 원래는 제시카가 캘리포니아에 가려고 했었었나 봐요. 그런데 어, 아직도 케일리가 가려고 했었었나 봐요. 그래서 아직도 너 갈 수 있는지 모르겠니? 라고 물어봤더니 케일리가 뭐라 그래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It is up in the air because I didn't get my mom's permission. 자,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It is up in the air because I didn't get my mom's permission. It is up in the air. 다시 말해서 뭐예요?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네, 잘하셨어요. 다음 달에 캘리포니아 갈지 안 정해졌니? It's up in the air. 아직 미정이야. 은정님이 적어주셨네요. 아직 미정이야. 왜 미정이에요? Because 왜냐면 I didn't get my mom's permission. Get someone's permission. 이거 무슨 뜻이에요? Get 갖다. 그리고 someone's 누구누구의 permission 허락. 그래서 허락을 받는 것을 우리가 이제 get 동사를 쓰거든요. 그래서 아직 엄마의 허락을 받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 은정님이 어머니가 허락을 안 해줘. 동일님 허락을 받지 못하다. 은우님도 잘하셨고요. 네, 그래서 아직 안 정해졌어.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자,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네, 여러분들 너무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네. 어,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면요. 그래프가 올라갔죠. 자, 무슨 일이 있죠? 자, Shana enjoys her teaching job. 자, 샤나가요. 결국은 하고 싶은 것을 찾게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졸업하고 나서는 아, 내가 도대체 뭘 해야 될까? 되게 잘 되는 친구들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저는 되게 초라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리고 왠지 부모님한테도 죄송한 느낌이 들고 그랬던 시간을 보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한국에 놀러와서 우연히 제가 가르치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자, 일단은 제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사람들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얘기를 하는 것도 즐겁고 항상 사람들 앞에 서 있는 걸 제가 즐겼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을 시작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일을 지금 칠 년째 계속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쭉 오랫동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라이브 클래스를 통해서도 지금 여러분들하고 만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면 음, 어, 가르치는 게 선생님이요? 접니다. <laughs> 저고요. 어, 공부 안 했는데 어떻게 선생님 하세요? 안 한 건 아니에요. 공부했어요. 했는데 자, 아무래도 제가 저의 적성과 맞지 않는 것 같으니까 자꾸 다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 말고 딴 거 없을까? 딴 거 없을까? 그래서 눈앞에 있는 건 하려고 하지 않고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렇게 고민을 조금 많이 하면서 보낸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하고도 라이브 클래스 하면서 지금 제가 이름들이 익숙해지니까 실제로 만난 건 아닌데도 이름 볼 때마다 되게 반가운 느낌이 들거든요. 정말로. 진짜 그냥 준비된 멘트가 아니고 정말 반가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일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거, 도움을 줄 수 있는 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일어난 일인데요. 자, 뚝 떨어졌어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Shana's close friend gets married. 샤나의 close friend, 가까운 친구가 gets married. <laughs> 얼마 전에 결혼을 했어요. 어, 그런데 지금 보시면 행복하지 않다 쪽에 있네요. 그쵸? 왜 그랬을까? 왜 여기 찍혀 있을까?
<laughs> 은정님이 축하해줘야죠 <laughs> 하시는데 성우님이 질투, 동일님이 외로워서, 소리님이 아직 결혼을 못해서. 맞아요. <laughs> 정답. 원일님, 선생님도 결혼하세요. 하고 싶어요. <laughs> 자신은 결혼을 못해서. 근데 이제 이게 어, 제 나이 때 아직 결혼을 못했다면 느끼실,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친구들이 하나씩 결혼을 하잖아요. 친한 친구들이 주위에 하나씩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나만 혼자 남겨진 것 같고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어, 가족들이 결혼을 해도 그런 느낌이 든대요. 저는 제가 첫째니까 아직 뭐 동생들이 결혼하지 않았지만 언니나 오빠가 결혼을 하면은 뺏기는 것 같고 그런 기분이 든대요. 근데 저도 친한 친구가 결혼을 했을 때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많이 결혼을 하다 보니까 저만 혼자 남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질투는 아닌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질투는 아니지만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기분? 쓸쓸하다, <laughs> 적적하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소개팅 받으세요. <laughs> 네, 노력해야죠. 자, 그래서 친구랑 찍은 사진인데 사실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죠. 살짝 눈물이 고여있는 것 같죠. 자, 그러면 여기서 팝 퀴즈 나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팝 퀴즈가 뜨면 적극적으로 답일 것 같은 말을 올려주셔야 되겠죠? 채팅창에. 자, 여러분들 사실 그 순간에는 조금 자, 이렇게 웃고는 있지만 <laughs> 슬펐던 것 같아요. 마음속으로 너도 가는구나 하면서. 하지만 극복해냈어요. 저는 긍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되게 우울하다고 느낄 때 그게 오래가지 않아요. 단순하기도 하고. 자, 극복해냈어요. 우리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 <gasps> 와, 박건님이 overcame. 어, overcome의 이제 과거는 overcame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overcame it. 어, get over 이라는 표현도 쓰셨네. 네, 그래서 극복했다라고 할 때 overcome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어, 그런데 overcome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글로 쓸 때는 많이 써요. 그런데 대화 속에서 썼을 때 조금 딱딱한 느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자, 학교에 갔는데 연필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연필이 없어요. 친구한테 빌려야 돼요. 그럼 친구한테 연필 있어? 이렇게 물어보죠. 근데 친구한테 만약에 너 연필을 소유하고 있니? 그럼 어때요? 너 연필을 소지하고 있니? 뭔가 느낌이 뭐지? <laughs> 무슨 말인지는 알겠지만 뭔가 딱딱하죠. 소유하고 있니? 소지하고 있니? 잘 안 쓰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서 get, 뭐 overcome, 쓰, 뭐 글로 쓰실 때는 쓰실 수 있는데 말로는 조금 딱딱한 표현. 자, 요런 표현 있습니다. Get over something. Get over, get over. 자, 그러면 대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줄리와 크리스의 대화고요. 줄리 뭐라 그래요? I can't believe. 믿을 수가 없어. 나는 믿을 수가 없어. 뭘 믿을 수가 없어요? Sarah forgot my birthday. Sarah가 forgot my birthday. 내 생일을 어떻게 했어요? 잊어버렸어요. 자, 나는 세라가 내 생일을 잊어버렸다는 거 나는 믿을 수가 없어 라고 했네요.
We are best friends. 우리는 best friend야. 우리가 이렇게 친한 사이인데 어떻게 내 생일을 잊어버릴 수가 있지? 했더니 크리스가 뭐라 그래요? Get over it. 자, get over it. Over하고 it을 마치 연결된 것처럼, 제가 지금 띄어서 쓰긴 했지만 마치 연결된 것처럼 발음해 주시면 돼요. Get over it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Get over it 이거 무슨 뜻이에요? 극복해내 라기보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 그냥 잊어버려. 그만해. 거기까지 해. 불평하지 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잊어버려. Besides, 게다가 she has been really busy these days. She has been busy. Has been이면 뭐지? 이거 우리 여러 번 봤었죠? Has been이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바빠온 거죠? 계속 맞아요. 현재 완료해 주셨는데 has been busy. 지금까지 계속 바빴잖아. These days. 요즘에 계속 바빴잖아. 잊어버려. 극복해. 이라는 뜻이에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 그래서 이제 음, get over it. 극복해내다. 보다 이 상황에서는 위로의 차원에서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음, 네, 모두 잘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또 팝 퀴즈가 나가볼 건데요. 요거 무슨 말일까요? Bite off more than you can chew. Bite off more than you can chew. 답일 것 같습니다. 라는 거를 지금 채팅방에 올려볼게요. 그대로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해보면 bite 뭐예요? Bite 하면은 깨무는 거예요. 물다. 맞아요. 소리님 잘하셨어요. Bite off면 물어 뜯는 거예요. Bite off. 물어 뜯는 건데 more 더 많이, than 뭐보다 비교급을 썼네요. You can chew. 그래서 네가 chew 씹는 거죠. 씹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물어 뜯다. 무슨 뜻일까? 원일님이 어, 씹을 수 있는 것보다 물 수 있는 것보다 더 씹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깨물다. 그 다음에 어, 경희님이 옷을 물어뜯다 하셨고요. 은우님이 물어뜯다. 그 다음에 소리님이 배보다 배꼽이 크다. 크다. 오. 혜성님이 욕심 하셨어요. 은정님이 뭐라 그러셨냐면 한 입만 하셨어요. <laughs> 성호님이 너의 능력은 더 크다. 어, 그 다음에 보영님 최선을 다해라. 원희님, 원희님 고기 드시고 싶으세요? 고기를 뜯다. <laughs> 고기가 생각났어요. 자, 박건님, 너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큰 것을 이루어라. 배보다 배꼽이 큰 것 같다. 능력 밖에 시도를 하다. 한계를 느껴라. 자, 볼까요?